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검단신도시 AB19블록 호반써밋 불법행위 재공급주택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특별공급이 6월 24일 화요일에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6월 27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사 모집 공고일은 6월 19일자 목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3년도 6월 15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3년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최초 당첨자 발표일인 23년도 7월 4일부터 3년이 적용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6년도 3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인천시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내용을 들어가 보면 특별공급으로 생애 최초가 한 세대가 나왔기 때문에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대상이 되겠습니다. 불법행위 재공급주택이란 불법 전매나 공급질서 교란 등으로 계약이 취소된 주택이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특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배우자의 혼인 전 이력이 배제가 되는데 특별공급 신청 유형을 보면 생애 최초가 있는데 청약 신청자의 배우자가 혼인 전 당첨된 이력에 따른 청약 제한사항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신청이 가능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또 보면 청약 신청자의 배우자가 혼인 전 주택을 소유한 사실이 있더라도 이를 배제하고 청약 신청이 가능한데 혼인 전 처분 완료한 경우에 하나게 되겠습니다. 적용 횟수 제한은 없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인천시 서구 불로동 검단 신도시 AB19블록이 되겠습니다. 규모를 보면 지하 2층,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7개 동 856세대 중에서 불법행위 재공급 주택이 한 세대가 나왔는데 특별공급으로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을 보면 84C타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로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84C타입 27층 5403동에 2702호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이 4억 9,180만원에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비 513만원, 총 분양가 4억 9,693만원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10% 납부하신 후 입주 지정기간 내 80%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추가 선택 품목을 보면 총 금액을 보면 2,582만원의 추가 선택 품목 비용이 있습니다. 이러한 비용들은 그대로 승계하는 조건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현관 중문 이런 것들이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